The copyright belongs to the original writer of the content. And there may be errors in machine translation results. 벤 컨기 네이 롱 유한주오 제수오 유지키 펜 이지 구오 케냉 컨 자이 쿠오 우 유한 웬 노제주오 컨 하유한제 제주오 제니아리 지 시펜 이노지 구오 니 에라 가한 마레루 코토가어리마수 합십타 밀릭 펜 올리스 에슬리 다리콘튼 단 멍크킨 다이트무칸 케살라한 달람 해절 테에마한 메신 벤 퀴엔 투악 브이 탁 기아지 시 쿠아노이 덩 브이 에이 코 티에이치 코 엘아이 트롱 캣쿠아 디치 비 엔지 메이. 스포츠 서울 신혜연 기자, 나 혼자 산다, 이시. 언이 박나래와 기안 팔십사에게 농담을 건넸다. 십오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서는 기안 팔십사, 이시언, 성훈의 홍콩 여행기가 그려졌다. 이날 기안 팔십사, 이시언, 성훈은 홍콩 야시장 구경에 나섰다. 기안 팔십사는 갑자기 무욕을 폭발, 쇼핑에 집착했다. 기안 팔십사는 한국에서는 마감하느라 쇼핑할 시간이 없었다. 라. 여, 온 김에 쇼핑을 좀 하고 싶었다. 고 이유를 설명했다. 기안 팔십사는 네팔풍의 가방, 옷 등이 있는 가게에서 폭풍 소비를 했다. 브이씨알을 함께 보던 박나래는 나도 저런 가방 줘. 아 하는데 왜 내 건 안 사왔냐 고 서운해했다. 이어 다음 주에 메고 와서 저 주세요 라고 말했다. 이를 들은 이시언은 안 된다. 남녀끼리 물건 주고받지 말아라. 사내연애 금지다. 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. 한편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는